자, 삼각대를 하나 새로 사는 걸 한번 소개하죠. 요게 이제 기존에 쓰던 건데 좀 부피는 큰데 의외로 높이는 작아서 새로 산 게 요거죠. 휴대도 좋고 요게 2m까지 늘어나서 그래서 요걸 좀 한번 소개를 할까 합니다. 기존 거 요거를, 이건 일반 카메라 일반 것도 다 호환이 되는 그런 일반적인 그냥 좀 삼각대죠. 꽤 가격도 비싸게 주고 산 거고, 제가 예전에 처음 유튜브 할 때 소니 캠코더 전문가용으로 사서 삼각대를 이거보다 더 비싼 것도 한 3개 정도 사고, 그 싱글 조그마한 것도 그 봉 하나짜리도 사고 했는데, 좀 한 3년 정도 쓰다 보니까 캠코더가 너무 무게가 무거워서 휴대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다 팔아버리고 스마트폰으로 바꿨죠. 휴대가 안 되기 때문에. 예. 뭐 캐논 카메라. 자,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지지대는 안정적인데 높이가 뭐 한 1m 한 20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단점이 이렇게 높은 데서 이렇게 촬영을 할 때 촬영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남해안 가서 이제 활 쏘는 걸 찍어야 되는데, 거기가 바다가 밑에 있어가지고 요 평에서는 각도에서는 바다가 안 보여요. 그래서 높게 해서 앵글을 고각으로 찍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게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사다리를 하나 가져가다가 또 한참 걸어야 되는데 사다리를 가져가는 것도 무리가 있다. 그래가지고서 이제 그전에는 이런 제품이 안 나오는데 지금은 이제 훨씬 더 간단하면서도 2m까지 늘어나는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구입을 했죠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핸들 잡이도 있고 리모컨 키도 있고요. 가격도 얼마 안 합니다. 한 4만원 밖에 안 하고. 그래서 이게 그전에는 어떻게 세상이 좋아지는 것도 필요에 의해서, 그전에는 찍혀야 뭐 요만큼 셀카봉에서 뭐 1m 이렇게 했는데 그것도 지지대도 되게 약했고, 근데 지금은 지지대가 굉장히 넓게 이렇게 딱 하면 굉장히 이렇게 굉장히 산발이가 굉장히 넓습니다. 그래서 바람 불어도, 예전에는 바람 불으면 다 넘어가고 했는데 넓게 해서 웬만큼 바람 불어도 안 되게끔 그렇게 됐고, 또 이렇게 쭉 뽑으면은 이게 이렇게 2m까지 올라가는 거예요. 이렇게.
높이가 엄청나죠? 앵글에 다 잡히나 모르겠네. 자, 한번 볼까요? 한 각도를 확인해보자. 안 보이네. 그렇지. 자, 이렇게 높이가 차이가 납니다. 휴대 훨씬, 요거는 요 정도 높이서 끝나는데 여기서 쭉 더 올라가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2m니까 그래서 실제로는 하면 더 올라가겠죠. 그 바닥도 이렇게 펀펀하고 한 뼘보다 더 크니까 여기 한 30cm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아주 잘 잡히나 모르겠는데 요 정도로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요걸 이렇게 세워서 약간 이제 이거는 이제 좀 싸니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세워서 카메라를 이렇게 스마트폰을 꽂게끔 됐고요. 요게 이제 동영상 찍을 때 이렇게 틸팅 샷이 되게끔, 야, 정말 좋아졌죠. 이렇게 틸팅이 됩니다. 동영상 찍을 때 틸팅이 아니고 터닝 샷이죠. 쭉 이렇게 되게끔 됐습니다. 그리고 요걸 또 리모컨으로 높게 했을 때 리모컨으로 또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걸 와이파이를 켜고서 요 카메라를 이제 스마트폰을 이렇게 와이파이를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각도를 맞춘 다음에요. 요거는 좀 불편하지만 이렇게 각도를 요 틸팅 각을 맞춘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멀리서 좀 보여줄게요. 그래서 멀리서 요 리모컨 키를 누르면 착각 찍히는 거죠. 동영상도 되나? 오, 동영상도 되네. 야, 그래서 쫙 돌리다가 딱 한번 멈추고, 오, 둘 다 되네. 야, 멋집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실질적으로 이제 볼까요? 좀 더 축소를 해서 높게 요 정도에서 이제 활 쏘는 것을 이렇게 딱 세팅한 다음에 다 나오나? 네, 좀 더 네, 나오죠.
이제 실제로 내가 여기서 활을 쐈을 때 여기서 이제 각을 맞춰서 모니터를 보고서 딱 각 동영상을 찍어도 되고, 아니면은 사진으로 바꾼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찍을 수도 있는 거죠. 찍는 소리 들리죠? 그리고 이제 또 각도를 바꾸려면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돌린 다음에 그 정도 각도에서 다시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죠. 참 쉽죠. 네. 여기에 있다는 게 핸들 있다는 게 여기에 약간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, 물론 동영상 찍을 때는 이제 패닝샷 할 때 요걸 좀 흔들리지 않게끔 좀 꽉 잡은 다음에 각도 여기를 잡아야겠네. 이렇게 돌려야겠죠. 그래서 이게 휴대하기 참 좋습니다. 이렇게 쭉 내리면은 또 뻑뻑하게 잘 내려가고요. 쭉 이렇게까지 한 번에 다 내려가고, 또 이렇게 딱 하면은 이제 평상시에 이렇게 걸어다니면서도 이렇게 찍을 수가 있는 거죠. 찍을 때 보기 싫으면 이렇게 내려가지고서 이렇게 찍다가 동영상을 이렇게 좀 찍으면 되고, 사진 찍을 때는 이렇게 다 쭉 뽑아가지고 찍으면 되고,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가 나왔다는 거. 아주 멋집니다.